우리가 흔히 사람이 착실하고 믿음이 갈 때 우린 아, 저 사람 참 진국이다 이런 얘기를 하죠.
네.
이런 솔직담백한 진국을 장사송만으로 아무나 끓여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?
아, 그거 절대 아무나 못 그려냅니다.
야 임마, 너한테 물어본 거 아니니까 너 임마 가만히 있어 임마.
네.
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 열성만 있으면은 어떤 어려운 일도 다 해낼 수 있다. 내가 여러분들한테 언제 매상 올리라고 내가 한번 얘기해 본 적 있어요? 무조건 진국 만들어낸다 내는 데만 그냥 성의와 열의를 다 해라. 에? 그런데 어떡하면 그저 일손 놓고 좀 쉬어볼까? 어떡하면 사장 멱살이나 붙들고서 봉급이나 올려볼까? 이따위 썩어빠진 정신 가지고서 무슨 진국 만들어내요? 설렁탕이 뭔지 곰탕이 뭔지 너 알아?
예, 압니다.
말해봐 임마.
설렁탕은 쇠고기에 자병, 내장 등 뼈가 붙어있는 채로 구운 거고요. 곰탕은 사퇴, 쇠꼬리, 허파, 곱창을 그 덩어리채 삶아가지고 반쯤 익었을 때 그 양념을 해가지고 완전히 익힌 다음에 그걸 다시 건져내서 썰어가지고 그런 마지막 양념을 쫙 한 다음에 국물에 탁 담아서 이렇게 내놓습니다.
뭐가 임마 그렇게 복잡해 임마. 재료 자체가 임마 다른 거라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임마. 자관 말이야, 여러분들 딴 생각하지 말고 정신일도 하사불성 이거 머릿속에 넣고 열과 성의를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해요. 이상.
알겠습니다.